아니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해서 이거를 해서 이거를 서서. 오케이. 앉아봐줘도 돼.
어. 어. 앉아. 오케이, 오케이. Wow, very Wow.
이게 낫다.
오케이, 오케이. Wow, very Wow.
이게 낫다.
와, 구 점 팔, 구 점 팔.
아.
민호 형은? 민호 형 방금 구 점 팔이었어. 와, 구 점 팔, 구 점 팔.
어. 앉아가지고 어. 팔로.
그렇지.
팔로. 안다. 안다.
어, 밑에 있어요, 밑에 형. 네, 잡아. 어, 네.